오늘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주제 하나 소개할게요. 우리 매니저가 저한테 컨펌 요청이 왔는데 이런 여성상을 가진 재혼 남성이죠. 멋쟁이시고요. 능력도 있으시고, 능력도 있고 아주 멋쟁이 남성인데 그 남성분께서 한 번 결혼을 했다가 이제 최근에 이혼하시면서 그동안 이성을 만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시는 거 당연해요. 여성상에 대해서 뭐든지 생각할 수 있고 또 결혼정보회사라면 이런 이런 조건들을 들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생각하시는 걸 편안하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저도 보면 하나하나 다 일리 있고 남자로서 <laughs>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매니저에게 접수를 받을 수 없다 우리가 라고 이제 단호하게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이분이 생각하는 그런 이제 여성상 그리고 결혼정보회사 입장은 이렇게 결혼정보회사 대표가 회원가입을 많이 받는 게 목표여야 되는데 그럼에도 회원으로 이런 멋있는 남성을 받지 못한 이런 이제 그 상황에 대한 이해는 우리 문의한 우리 남성분 또는 비슷한 생각들을 하도 많이 하시니까 남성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이 공감하고 우리 또 회사 선우도 공감을 해야 되고요. 우리 커플 매니저들도. 그래서 제가 좀 정리해 드립니다. 절대로 남성분께서는 이런 여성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예, 저 조금 더 그 생각하는 여성상에 대해서 저희가 부족하거나 어떤 탓하는 건 아니고요. 절대로요. 그러나 이제 결혼정보회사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리를 해서 드릴게요. 우리 남성분께서 말씀하시는 10가지 조건, 이런 이런 여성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데, 첫째는 자녀가 없어야 된다. 예, 나이, 뭐 남성분의 나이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녀가 없어야 된다. 재혼하는 남성들, 자녀가 있는 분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하실 수 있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의 자녀가 있는데 이 자녀를 최소한 격주로 남성과 만날 여성이 같이 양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는 여성을 만나고 싶다. 예. 나이는 뭐 남성들 비슷하겠죠. 5살에서 10살 터울. 그리고 여성은 깔끔한 스타일이어야 된다. 그 깔끔함에는 정리정돈, 주변 정리, 아마 그 남자 관계라든가 이런 게 복잡하지 않은 여성이라면 뭐 남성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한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경제관념이 있어야 된다. 예, 그 경제관념.
여섯 번째는 운동과 스포츠를, 특히 등산을 좋아하는 그런 여성이어야 된다. 같이 운동을 하고 같이 등산을 갈 수 있는. 일곱 번째는 4년제 대학을 졸업해야 된다. 여덟 번째는 날씬한 스타일이어야 된다. 아홉 번째는 경제적인 좀 여유, 궁핍하지 않은 그런 환경에 있고 그 가족 전체가 조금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 되고, 열 번째는 부모님이 생존해 있는 상태에서 형제들 모두가 화목한 가정 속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람이어야 된다. 그런 여성이어야 된다. 라고 10가지 했지만 제가 보면 크게 4가지로 나눠질 수 있어요. 자녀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만나서 아이 양육에 대한 공감대, 그 다음에 3번부터 8번까지는 뭐 스트레이트입니다. 이런 걸 동시에 가지고 있는 여성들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세 번째, 3번부터 8번까지를 하나로 볼 수 있고, 9번부터 10번은 이제 부모님, 가정 환경이 여유로우면서 화목한 집안에 성장한 이런 여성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데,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그러기를 원하죠. 뭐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싱글이 되고 그런 상태에서 상대를 원할 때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받을 수 없는 이유는요. 첫째는 비용 대비입니다. 비용 대비. 지금 1000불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1000불대 서비스인데 이제 이런 상대를 얘기하려면 3만 불대 비용이 필요한 서비스거든요. 제가 오래전에 비슷한 조건을 제시한 분을 한번 결혼으로 이끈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이제 3만 불대 이상 받는데, 그만큼 매니저나 회사 입장에서 아주 아주 간단하지 않은, 예. 지금 저희 선우의 스페셜 서비스가 1000불대고 VIP 서비스가 3000불에서 5000불대인데, 이런 만족을 시키려면 한 3만 불대 이상을 받아도 될까 말까 하고, 또 그에 준하는 가치의 상대를 지금 생각하고 계시거든요. 예, 단순 1000불 내고 만날 수 있는 그게 아니고, 예, 그 정도의 어떤 가치를 가진다라는 거. 두 번째는 이거는 이런 설사, 근데 이런 스타일을 저희가 찾아서 추천을 한들 또 다른 뭐가 있어요. 남녀 만날 때. 이게 이제 이런 스타일을 다 만족할 수 있는 상대를 하더라도 두 사람이 만나는 과정에서 공감해야 될 그 무엇이 있거든요. 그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타일을 찾아서 만남을 주선해도 또 다른 문제들이 있어서 잘 되지 않더라. 전혀 엉뚱한 사람을 만나더라. 라는 그런 한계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결혼정보회사 서비스는 저희가 추천을 합니다. 추천해가지고 그 상대의 뭐 이름은 공땡땡 뭐 하겠죠. 뭐 나이라든가 그분의 출신 학교, 그 다음에 그 키, 사진, 이미지, 그 다음에 본인의 직업, 부모님의 기본적인 그 배경, 이런 것들이 지금 아까 다 확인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상대가 괜찮다라고 하면 그때 만남을 결정하고 그때 50불 내시면 되고요. 아니면 다른 상대를 추천해 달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혼정보회사는 본인이 그 커플 매니저가 아니면 회사가 어울린다고 판단되는 상대를 그 상식선에서 경험상 추천을 하면 그 회원께서는 이 추천된 상대를 보고 아, 만나보겠다, 만나겠다를 결정하시고 그 추천된 상대 안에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이제 조건, 이런 여성상에 들어가는 게 뭐 한 8, 70%, 80% 되면 만나서 판단하시고 아니면은 다음 상대를 추천받는 합리적인 제도를 하는 게 이 결혼정보회사의 그 지금 현재 선우의 서비스의 그 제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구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절대 그 회원가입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오해 없으셨으면 하고요. 또 결혼정보회사의 만남은 이런 식으로 이용되는구나에 대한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매니저들도 왜 대표가 이런 판단을 했는지에 대해서 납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문의 주신 우리 남성분께서도 좋은 상대를 어디서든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